일단 좀 심심하네. 어디 좀 놀러 가볼까? 어? 도너츠 가게 오십 퍼센트 할인? 오, 거기다. 안녕. 뭐지? 어, 어, 들어가 보자. 뭐, 이상하지만 씽아 언니 가게 오십 퍼센트 할인이라니. 씽아 언니, 안녕하세요. 어서와. 여기 나만의 가게.
두둔.
<laughs> 그러면 어떤 걸 먹겠어? 아, 잘 나가는 걸로 주세요.
잘 나가는 거라. 잘 나가는 거니 이게 잘 나가지.
띠리리. 어? 이게 뭐지? 아, 이게 뭐지? 이거는, 아, 먹어봐. 먹어볼게요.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아, 딱딱해! 딱딱해! 아, 이게 뭐예요? 먹으세요. 이, 아, 이게 뭐예요?
충격받은 충격받은 씽아 언니.
으, 어떻게 그러냐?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어서 먹은 건데. 내가 보여주지. 어우, 이빨이 많이 자랐어. 냠냠냠. 아우, 시원해. 이렇게 이빨이 부셔진다고. 그럼 얼마나 실용적이야. 아, 참 어이가 없네. 다른 거 주세요.
알겠어. 이거는 우리 우리 가게에서 최고로 잘 나가는 거지.
이게 팥빙수 아닌가요? 팥빙수 아니야. 이거 도너츠라고.
와우!
와우, 대박 사건인데? 어디 한번 먹어볼까?
엄마한테 전화.
뽕. 이게 뭐예요, 이게?
여보세요. 아, 맞다. 이건 맛있는 거야.
이게 뭐 맛있어요. 방귀가 나오는데 아무것도 안 났어요.
소화가 안 될 때 먹으면 꿀을 마시라고.
내가 이렇게 소화가 안 날 때 먹으면 냠냠냠냠냠냠냠. 뽕. 얼마나 방귀가 잘 나온다고.
이것 봐봐.
점점점. 다시 한번 먹어보면 빨리 빨리.
이것 봐봐. 똥도 나온다고.
뽕. 맞아. 똥도 엄청 잘 나온다고. 뭐지? 다른 거 주세요.
어쩔 수 없지. 비장의 무기를 주겠어.
이게 뭐죠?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요.
아직 안 끝났어.
이게 뭐지? 어둠, 오줌색인데? 한번 먹어봐.
음, 그레이트.
음, 이게 뭐예요?
그건 몸에 좋은 오줌이라고.
이게 뭐 몸에 좋아요?
뚜둔. 오줌은 재난 상황 때 먹으면 꿀맛이라고.
뭐 꿀맛이에요. 어, 들었긴 했는데 오줌 사람이 먹는다고. 일단 저 그런 거 먹기 싫어요. 거지예요, 저가.
Yeah.
언젠간 거지가 될지도 몰라. 그러면 다른 걸 줄게.
네, 알았어요. 여기에 올려줘야겠어. 자, 여기 의자에 앉아. 어, 어디 한번 먹어볼까? 음, 이건 맛이 좀 괜찮은데, 뭐? 어? 이게 뭐죠? 또 방귀를 주셨어요?
아니야, 그거는 방귀 나오는 게 아니야. 그건 트름인데 너가 트름을 찾아서 방귀로 나온 거야.
어. <laughs> 어. 아이, 저한테 뭘 준 거예요?
쾅, 쾅.
이건
얼마나 트름이 잘 나온 거라고. 그리고 너가 아까 그 유리병을 떨어뜨려서 깨졌잖아.
다시 새로 사야 되겠네. 아, 좀 그만 떨어뜨려. 아, 진짜.
또 써야 되겠네?
으, 저가 그거 이상한 걸 먹어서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비장의 무기를 다시 한번 주지.
두둔. 띵.
이거는 초코? 아니, 초코가 아니라 딸기 우유인가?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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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띠리링, 띠디디디.
사망하였다고 한다.
이게 뭐예요? 이게 뭐냐고요?
그건
이거는 얼마나 잘, 잘 키 크는 우유라고. 이게 뭐 우유예요? 완전 똥맛이구만, 똥맛.
키가 점점 커져.
내가 이렇게 먹으면, 음, 자, 이제 나와볼게.
키가 점점 커질 거야, 이제. 그것 봐, 얼마나 커졌니?
아니, 이게 뭐지? 아, 내 머리.
그렇게 사망하셨다고 한다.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게. 쇼, 정지.
계속.
아, 너무 무겁다. 아, 딴 거 주세요. 딴 거 주시라고요.
아, 어쩔 수 없지. 우리 집에 도넛을 다 줄게.
마지막 아니야.
이게 뭐죠? 순서대로 먹어보자, 한번. 이건 뭐지? 어디 한번 먹어볼까? 음, 음, 우와! 이게 뭔 맛이야? 뭔 맛? 딱 지우개 맛이구먼. 음, 이게 얼마나 잘 써지는 지우, 아니, 잘 지워지는 지우개라고.
따단.
자, 봐봐.
와우. 들어.
자,
자, 이것 봐. 저렇게 낙서돼 있지? 저거 이렇게 치우면
얼마나 잘 지워진다고.
이것 봐.
아?
얼마나 깨끗하게 됐냐고. 아, 정말. 자, 그럼 다른 걸 먹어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음, 이걸 먹어볼까? 뭔가 딸기 맛인데, 어자. 뭐야, 무슨 소리야? 뭔가.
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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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진,
이게 무슨 소리야? 어, 빵 찾았나 보다. 빵 가지러 갈게. 음. 빵빠라빵 빠라바라. 어쩌고 저쩌고 아라비아 쇼. 나는 바보다. 난 바보다. 난 바보다. 난 바보다. 난 바보다. 난 바보다. 난 바보다. 나 바보다.
야, 몇 분이야 지금? 나 왜 멈췄어?
어, 무슨 소리지? 아이. 됐어.
오줌 마셔! 오줌 오줌! 오줌 마셔! 지금 지진이야! 빨리 빨리 빨리!
아, 지지, 지지, 아, 깨끗다.
자, 오줌을 내가 먼저 마실게. 아, 살겠다. 나도 마셔.
그렇게 죽었다고 한다.
바이바이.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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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끝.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끄끄요.